안녕하세요. 오월 이일 월요일 장이 마감이 되었습니다. 사람의 마음은 참 간사스럽죠. 지난 토요일에 나스닥 시장을 보고서 어, 우리 시장이 월요일 큰 급락이 나오지 않을까 그러한 염려가 있다가 어, 코스피와 코스, 어, 코스피와 코스닥이 영 점 이팔 퍼센트, 영 점 삼이 퍼센트로 아주 약한 약보합으로 마감을 해서 다행스럽지만 음, 에이치엘비 그룹주들은 노터스를 제외하고는 일제히 또다시 하락을 보였죠. 아, 조금은 양봉까지도 생각하셨던 분들도 계실 것이고, 어느 분, 어느 분께서는 에이치엘비가 삼만 오백 원 정도만 해주지라고 하는 그런 마음도 있었을 것이고요. 어, 이렇게 우리는 큰 폭의 하락을 생각을 했다가 이렇게 작은 약보합으로 마감을 했을 적에, 에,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종목들은 조금, 어, 적게 더 빠지거나 또는 혹시 양봉까지도 이런 생각을 하는 우리들의 마음은 참으로 인간적이지 않, 이지 않나 <laughs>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음, 아직은 시기상조라고 볼고요. 미국의 현지 시간 오월 삼일에서 사일 에프오엠씨의 영 점 오 퍼센트 정도의 금리 인상이 단행이 되면 어떨까요? 어, 저는 그 정도 영 점 오 퍼센트 정도가 되면은 오히려 우리 시장은 양봉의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합니다. 어, 이미 누차, 어, 지난 사월부터 제롬 파월 의장의 영 점 오 퍼센트의 강력한 시사가 있었고, 어, 또한 그렇게 진행이 되어야 되겠고, 어, 초유의 그런 물가 상승, 인플레이션의 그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혹여 마치 영 점 칠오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하게 되면 급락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물론 시장에서 어느 정도의 적은 확률이지만 예측 가능한 그러한 범위이기도 하고요. 영 점 오 퍼센트는 기정사실이 되어서, 음, 영 점 오 퍼센트가 되면 반등 정도도 생각해 볼 수도 있고, 혹여 영 점 칠오까지가 나오게 된다라면은, 음, 조금은 출렁임이 좀 크지 않을까. 영 점 이오 퍼센트의 금리 상승은 좀 희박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 어, 또 합, 음, 그런 부분도 열어놓을 수가 있습니다.
어, 시진핑의 경기 부양을 위해서 어, 십이조 원을 풀고, 어, 그리고 그 대형 아이티의 그러한 기업들의 제재를 조금 푼, 어, 그러한 모습이 지난주에 에, 발표가 되면서, 어, 중국 증시가 크게 상승하는 그러한 흐름을 보였었죠. 어, 그래서 시장은 함부로 예측하는 것보다 그러그러한 상황도 있고, 그렇다면 그러한 상황 속에서 미국의 금리는 어떻게 결정이 될까 곰곰이 시-, 생각을 하면서 시장을 들여다보는 것도, 음, 음, 주식을 연구하는데 재미있는 이야기가 아닌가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 오늘 시장 흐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투자자별의 매매 동향을 보면은요. 아, 외국인은 거래, 어, 거래소와 코스닥에서 대단히 약, 어, 적은 금액을 순매도를 했었죠. 어, 거래소는 육백팔십팔억 원의 순매도, 어, 코스닥에서는 삼십삼억 원의 순매도. 어, 순매도를 떠나서 거래 대금이 일조 오천억 원, 일조 사천억 원, 어, 코스닥에서는 칠천육백억 원의 매도, 칠천오백칠십억 원의 매수. 어, 이렇게 외국인들은 우리 시장에 대해서 관망하고 있는 그러한 분위기다. 어, 기관 투자가는 거래소에서 천팔백억 원의 순매도, 어, 코스닥에서는 천이백칠십칠억 원의 순매도를 보인, 오늘 개인 투자자들은 시장에서, 어, 삼천육백억 원의 순매수를 모두 다가 받아내는 그러한 흐름을 보였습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외국인과 기관은 시장을, 에, 관조적으로, 어, 공격적인 매도보다는 조금, 음, 관망하는 그러한 모습, 움츠리고 있는 모습, 어, 시, 손을 놓고 있는 그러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고 하는 것. 어, 그리고서 우리 고객 예탁금은 주가가 하락을 하게 되면은요, 어, 일단은 육십삼조 원의 고객 예탁금이 있기 때문에, 에, 지수가 많이 밀리게 된다라고 한다면 이 대기 자금에 들어올 여지는 강력하다. 어, 최근의 흐름을 보면 우, 올해 이천이십이 년 들어서는, 어, 개인 투자자들이 상당하게 지혜로운 매매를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아, 그리고 신용융자 금액도 좀 줄었던 모습이네요. 삼백오십칠억 원, 이십일조 구천백사십팔억 원. 원달러 환율 현재 구 원 정도 올랐습니다. 천이백육십오 원. 아, 달러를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어, 최근 천백칠십 원대, 뭐 육십, 팔십 원대, 에, 그런 부분을 사신 분들은, 어, 좋게 이십 퍼센트의 수익을 내지 않았나 그러한, 어, 생각도 듭니다. 어, 음, 에이치엘비를 이렇게 보면은 육십일선과 지난 금요일에서는 오일선, 이십일선 이렇게 육십일선까지의 몸통으로 뚫고 올라가는 강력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어, 유월 에이에스씨오 다음 달이죠. 다음 달에, 음, 에이에스씨오에서 유의미한 내용의 선양낭성암 이상, 이상 발표에 대한 긍정적인 에, 기대감, 임상에 대한 그런 부분으로 이렇게 기술적으로 거래량 어느 정도 동반하면서 됐는데 큰 폭, 큰 폭의 거래량은 아니고요. 음, 오늘 이제 지난 토요일에 미, 예, 아마존의 급 주가 급락 십사 퍼센트대의 그러한 부분으로서 이제 육십일선과 이십일선에 이렇게 상승과 하락, 상승과 하락을 하면서 지속적인 응집의 과정으로 현재 두 달째 그러고 있죠. 두 달 보름 정도. 어, 이렇게 기술적으로 보게 된다라면 이렇게 두 달 보름 정도의 강력한 그 연유는 바로 실적과 임상의 모멘텀을 기반으로 해서 이러한 모습이 이어지고 있다. 차트가 이렇게 만든 것이 아니라 기업적인, 에, 기업적인, 에, 그 주변의 환경이 이러한 기술적인 수급의 모습을 나타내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어느 차트리스트들은 이러한 기술적 분석을 보고서 이 기술적 분석에 녹아내려 모두 녹아있다라고 하지만 이 기술적인 흐름으로서 내일은 어떨 것인가 이렇게 묻는다라면 그 어느 누구도 함부로 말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마치 노자의 도덕경처럼 음, 진리다라고 말하는 순간 진리가 하는 것처럼 내일이 어, 이 차트를 보니 내일은 어떤 주가가 형성할까요? 라고 묻는다라면 주저할 것입니다. 어, 그와 같이 우리는 시장을 함부로 예측하는 것보다는 어, 기다림, 음, 그러면서 어, 시장의 흐름을 바라보는 것이죠. 보이는 그대로 바라보는. 어, 그러면서 이러한 모습이 나오기 위해서는 그 기본적인 펀더멘탈, 그 기업이 현재 무엇을 하고 있느냐, 임상의 흐름은 어떠어떠하고 그리고 실적 부분은 어떠어떠하는 그러한 것을 기반으로 해서 이렇게 시장의 수급의 움직임을 표시한 그 결과물이 바로 차트다. 따라서 역명제는 성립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어, 오늘 에이치엘비의 거래량은 삼십육만 주 이 점 사일 퍼센트 칠백오십 원이 빠졌네요. 이제 또다시 단기적으로도 또 단타더라도 그래도 오월 삼일에서 사일 이번 주 목금 정도, 어, 미금리의 상하 움직임을 확인하시고 하는 것 아니라고 한다라면 내일과 모레 정도는 가장 낮은 여기 설마 여기 오겠어 라고 하는 정도에 걸어서 단기 매매도 괜찮습니다. 우리는 모두 단타이든 무엇이든 간에 그것이 장기이든 간에 돈을 벌기 위해서 이곳에 모인 것이죠. 단기라고 해서 장기라고 해서 음, 보다 더 좋은 음, 그러한 매매 형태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어, 그러나 이제 예, 통계적으로 봤을 적에는 단기보다 장기적인 에, 그러한 투자자들이 더 많은 돈을 벌었다라고 하는 것. 그러나 그 속에서는 기다림이라고 하는 그러한 고통스러운 부분을 이겨내야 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또한 잊지 마시기를 바라고요. 오늘 에이치엘비의 시장 흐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치엘비 오늘 공매도 역시나 팔만 주가 또 공매도가 나왔네요. 어, 평균가는 삼만 사백사십오 원이고요. 공매도가 줄어들지는 않네요. 사월 이십칠일 팔만 육천 주요. 어, 사월 이십오일 십팔만 주요. 어, 그리고서 평균가는 이만 구천 원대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음, 그리고 여기 십일만 삼천 주 역시 이만 구천 원대, 이만 구천칠백칠십 원대. 어, 오늘 역시 팔만 주도 삼만 원, 삼만 사백사십오 원대. 공매도가 팔만 주 이곳에서, 음, 다소 의아한 모습이네요. 음, 그리고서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매도는 전일 금요일보다 늘어난 모습이네요. 이만 천구백이십 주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것이 바로 미 외국인들의 에프오엠씨의 금리 인상 이런 부분 때문에 이렇게 공매도를 많이 쳤는가 하는, 음, 생각도 들기도 하고요. 어, 시장 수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치엘비 오늘 만 이천삼백육십팔 주를 매도한 모습입니다. 아, 지난 금요일하고 사뭇 다르죠. 에이치엘비는 기관 투자가가 십만 칠천팔백 주를 내다 팔았습니다. 아, 금융투자에서 육만 육천 주 그래요. 어, 지난주 금요일에 구만 천구백 주를 사들였기 때문에 판다 손실에도 상관은 없지만, 아, 사모펀드의 사만 천 주는 최근에 이런 모습을 산 흐름이 보이지 않습니다. 아, 사모펀드를 조금 더 이렇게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삼만 이천 주를 산 것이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육일이네요. 어, 그 이후로, 어, 그 이후로 오만 천 주를 사들였네요. 십이월 삼일입니다. 그 이후에는 기만주 정도를 산 모습은, 음, 한 번 정도 있었네. 이만 구천 주, 삼월 십오일에 만 이만 구천 주를 사들였었고요. 어, 나머지는 계속적으로 매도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 사만 천 주는 공매도인가 이런 생각도 한번 들어, 어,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또 하나는 음, 에이치엘비 제약, 현재는 장중 수급을 한번 보고 있죠. 장중 수급 에이치엘비 제약 지난 금요일과 어, 이틀 연속 매수를 했지만 이것도 역시 만 일 점 삼구 퍼센트의 하락 구천이백 원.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그래도 만 이백오십 원, 만 원을 잘 지켜주고 있다. 오늘 외국인이 지난 금요일에 이틀 정도를 매수한 모습이네요. 음, 금융투자 지난 목금에 산 부분을 오늘 그대로 오만 육천사백사십사 주 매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엘테라 최근에 지속적으로 샀다가 오늘 정도 이천삼백 주 정도를 팔았습니다. 그 정도를 팔았는데 이 점 팔 퍼센트의 가격 조정이 나왔네요. 팔천이백삼십 원입니다. 현재는 에이치엘비 그룹 중에서 엘테라와 에이치엘비 글로벌이 가장 끔찍한 흐름을 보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점에서 지속적으로 저점이 무너지고 있는 그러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에이치엘비 글로벌 오늘 삼 점 이칠 가장 낙폭이 컸고 칠천육백구십 원의 종가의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오천 원대 얼마 남지 않았네요. 이천육백 원 정도 현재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는 작은 분봉의 모습을, 여전히 에이치엘비는 이만 구천 원대에서 저점을, 그리고 삼만 천 원에 돌파하기 어려운 시점. 어, 많은 분들이 이곳에서 트레이딩을 하면서 수익을 내죠. 어, 그러한 분들 박수 보내드립니다. 늘 수익을 내신다라면 언제든 환영을 합니다. 어, 이제 오월 삼, 사일 정도 잘 극복을 하면은, 어, 저는 이 박스권을 이제 이탈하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해보고요. 어, 따라서 최근, 음, 이번 주는, 어, 이제 저점을 사시더라도 차익보다는 조금 더 홀딩을 해서 조금 더, 더 높은 곳에서 차익을 내시는 건 어떤가, 이렇게 의견 한번 드려봅니다. 어, 최근에 삼월 중에는 삼만 사천 원대도 갔기 때문에, 에, 이 호 박스권의 차, 에, 차익 실현 이러한 부분들, 저점 매수 고점 매도 할 수 있는 부분들이죠. 어, 이런 부분에서 조금 더 큰 차익을 한번 내실 수도 있지 않나, 그러한 생각을 해봅니다. 아, 지속적으로 이렇게 이만 구천 원, 삼천 원, 어, 이천 원 인터벌 내에서 움직이는 부분이, 에, 내지는 여기 삼만 삼천 원이라든지 삼만 사천 원대라든지, 에, 조금 더 이곳에서보다는, 에, 수익률을 조금 더 단기, 일부 단기 물량일지라도 그런 부분을 수익을 내는데 족하다, 이런 생각을 해보고요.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만 이백오십 원의 종가가 됐는데 여전히 이와 같은 모습의 형성이 되었습니다.
어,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충분히 이곳에서 저점 매수, 고점 매도, 고점 매도에도 괜찮은 흐름이고요. 음, 현재로서는 우리는 지켜보기로 하겠습니다. 에이치엘비 제약 부분도 자꾸, 어, 지속적으로 최근 들어서도 여전히 저점이 무너지고 있는 부분이어서 에이치엘비 제약도, 에이치엘비 글로벌도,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도 여전히 관망을 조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현재는 저점 분할 매수의 움직임은 에이치엘비와, 어, 에이치엘비는 이와 같은 흐름이죠. 조금 더 키워볼까요? 이와 같은 흐름이죠. 음, 큰 그림으로 본다면 이곳에서, 어, 하방 경직된 모습입니다. 이거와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두 종목을 제외하고서는, 어, 나머지는 관망하는 정도, 어느 정도 추세를 형성을 한 다음에, 에, 분할 매수하는 것이 옳다, 아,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아, 오늘 밤 이제 미국 정, 이 미국 시장의 움직임은 어떨까? 현재 나스닥의 선물 움직임은 구십오 포인트 영 점 칠사 퍼센트의 강세에, 에, 강하게 그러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월요일 한 주의 시작, 음, 그, 음, 미국 시장보다는 좀 더 낙폭을 줄이면서 우리 증시의 차별화를 보여주었고, 어, 이제 이번 주 에프오엠씨의 눈과 귀가 모두 쏠려 있다. 그러나 위기보, 위기보다는 기회로 삼는 그러한 시간이 되면 좋지 않나 하는 생각을 전하면서, 어, 월요일 장마감 에이치엘비 소식을 살펴보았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